안녕하세요. 노원삼성정형외과 스포츠 메디컬팀 팀장 조바로
주임 배경훈입니다. 오늘은 발목 수술 중에서 MBO 수술, 그래서 한글로 했을 때 발목인대 봉합술의 재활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발목인대 봉합술의 0에서 2주차 재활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큐세팅이라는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래서 먼저 집에 다들 수건은 갖고 계실 텐데요. 이 수건을 말아서 이 정도 굵기로 이 마른 수건을 환자분의 무릎 밑에 받쳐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주시면 돼요. 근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다리가 수건에서 이렇게 들리시면 안 되고 무릎으로 수건을 누르면서 이렇게 여기가 뜰 수 있도록 허벅지에 힘을 주시면 됩니다. 이때 5초에서 10초 정도 유지해 주시고 한 번 할 때 10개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세요. 10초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빼고. 그래서 이때 중간에 무릎이 처지지 않게 최대한 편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이번에는 두 번째 운동입니다. 클렘쉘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먼저 환자분 옆으로 누우시고 이 상태에서 무릎을 90도 정도 굽혀주신 상태로 누우시고 이 상태에서 환자분의 무릎만 떼줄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때 보통 그냥 들 때 이렇게 발목을 떼버리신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떼지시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무릎만 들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이때 골반이 이렇게 넘어가면서 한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여기 골반과 발목은 고정한 상태로 무릎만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한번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하나, 내려오시고, 둘, 셋, 그렇죠. 넷, 내려오시고, 다섯, 내려오시고, 여섯, 내려오시고, 일곱, 내려오시고, 여덟, 내려오시고, 아홉, 내려오시고, 열, 내려오시고, 이렇게 10회 3세트 실시해 주시면 되고요.
밴드에 따라 강도가 다르기 때문에 빨간색부터 검은색까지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은 초록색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다음 운동은 SLR 운동이라고 하는, 쉽게 생각하면 그냥 다리 들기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반대쪽 무릎을 굽혀주시고요. 이쪽 다리를 이쪽 무릎, 반대쪽 무릎만큼의 높이만 들어주세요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대퇴사두근을 사용하는 운동인데, 할 때 무릎이 꺾이거나 혹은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이 운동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 초나 횟수를 줄이셔야 합니다. 되는 정도까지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들었다 내렸다 10회 3세트 실시해 주셔도 되고, 혹은 올리셔서 10초, 5초에서 10초 정도 유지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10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리시고, 그렇죠.